안녕하십니까. 코카인 안한 제국 김제국입니다. 카인은 딱 봐도 젬펙업 할 것이 많아 보이는데요. 100개 정도의 gemstone을 사용해 젬펙업 난이도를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장 우리는 사냥에 쓸만한 5차 스킬은 그리 솔깃한 것이 없기에 전부 빼겠습니다. 소멸의 여로 요구 포스량은 60을 맞추었고 한 대 때려보도록 합시다. 어림도 없군요. 우리를 강하게 해줄 gemstone을 까줍시다. 후, 다 깠습니다. 확인해 봅시다. 대략적으로 확인해본 결과 전부 다 강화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. 우리는 일단 쉽게 접근하기 위해 Strike Arrow라도 강화를 해보도록 합시다. 어차피 내 돈 내고 산 거니 불편해하시지 않아도 됩니다. Strike Arrow를 위한 코어를 강화해줍시다. 몰라, 더더욱 해줍니다. 여기까지만 해줍시다. 에라이 모르겠다, 하나 더 해줍니다. 레벨이 딸려 코어 칸도 부족하니 그냥 이 정도만 착용합시다. 야매스럽게 Strike Arrow를 31강을 했습니다. 복수를 하러 왔습니다. 결과는 어떨까요? 어? one kill이 뜹니다? 다시 한번 때려보니 one kill이 안 떴군요. 치사한 방법이지만 확실히 통하긴 합니다. 근데 이 영상의 포인트는 야매로 젬펙업을 하는 게 아니라 젬펙업의 느낌을 보는 거였죠. 모르겠습니다. 얘를 대체 어떻게 젬펙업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강화해야 할 코어도 정말 많아 보이고 일반 스킬, 처형 스킬 골고루 강화를 해줘야 뭔가 미래가 좋지 않을까. 코어 칸이 부족해 레벨업도 많이 필요해 보이고. 긍정의 발언 한 가지를 하자면 우선 꽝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. 듀얼 블레이드 같은 녀석들은 잡코어가 하도 많아 답이 없는데 얘는 적어도 꽝은 적어 보이니 어떻게든 강화를 할 수 있지 않을까. 일단 저는 젬펙업이 너무 어렵기에 당장 사냥에서 쓰는 코어들 위주로 강화를 해야겠습니다. 결론을 내리자면 어렵지만 꽝은 적다? 레벨업을 많이 하는 것은 필수다? 이 정도가 될 것 같네요. 카인 젬펙업을 간접적으로 경험해 보았는데요. 아, 나 어떻게 하냐. 나중에 4개의 메인 코어를 낄 때 수많은 스킬들이 나를 쳐다보고 있을 텐데 최소 렙 230은 찍어야 약간이라도 돌파구가 보이지 않을까. 카인 젬펙업 하실 분들 파이팅 하시길 바라며 어떻게 역경을 이겨낼지 고민해 보겠습니다. 빠이요.